대체 이 소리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laughs> 오, 여기도 날씨가 흐리네. 항구 와서 표 샀어요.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호텔 주인이 배 못 뜰 수도 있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엄청 걱정했는데 다행히 그 정도는 아닌가 봐요. 오토바이 택시 타고 왔는데 한 30분을 내려왔네. 아우, 되게 멀어요. 숙소 도착했어요. 뭔가 넓은 듯 넓지 않은 듯 이 공간은 뭘까? 어쨌든 그런 곳이고요. 여기는 오, 괜찮은데요? 화장실. 근데 아고다에는 욕조가 있다 그랬는데 당연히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왔어요. 휴! 리선섬 도착! 까만 오토바이 빌렸습니다. 근데 영어 메뉴가 없어서 번역기 돌려가면서 이것저것 시켜봤어요. 이거 시켰고요. 이거 시켰고요. 이거 시켰습니다. 앞에 있길래 그래서 세 개 시켰고 먹고 모자라면은 새우 먹을 거예요. 새우. 아, 나왔다. 이게 무슨 어린 마늘과 함께 볶은 오징어랬나? 그런 거래요. 오징어는 없는데요? 잘못 봤나요, 제가? 그냥 마늘만 있는데요? 아, 잘못 시켰다. 두 번째 요리다. 성게 모시기예요. 성게 모시기. 보이나? 세 번째 요리는 무슨 게 요리. 까만. 아, 이걸 먹는 건가 봐요. 주셨어요.
모자랄 것 같아서 시킨 무슨 문어 소스 구이예요. 뭔가 배가 안 차는 것 같아가지고 탄수화물 시켰어요. 이게 성게죽인데 맛있습니다. 이거 되게 맛있어요. 네, 밥 다 먹고요. 어디 가지? 하다가 여기 근처에 시장 있길래 시장 왔는데 망고 사려고 했는데 망고가 안 보이네. 가방이 너무 꽉 차가지고 다른 걸 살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그냥 먹고 쓰고 버릴 만한 것들, 망고나 나 치약 사야 되는데 찾고 있는데 안 보입니다. 망고 추워서 없나 봐요. 큰일 났다. 오, 미안 미안. <laughs> 우와, 빨간색 국기 봐. 보여요? 안 보이나? 오, 빨간색 국기들. 이 엄청나게 펄럭펄럭거린다. 저기 끝에 무슨 되게 특이하게 생긴 성 같은 게 있는데 저기 한번 가볼까요? 말까요? 가볼까요? 말까요? 궁금함을 못 참고 일단 왔거든요. 이게 뭘까요? 참고로 이 리선섬은 외국인 관광객이 거의 없나 봐요. 영어가 없어요. 영어가 없습니다. 되게 화려하다. 어머, 저렇게 화려해. 그리고 국기인가? 이게 뭐예요? 이런 색깔 국기는 못 본 것 같은데. 아무튼 저분 누구시죠? 뭔가 절 같죠? 이런 연꽃 같은 게 뭔지 모르겠어요. 갈 데도 없고 망고 먹고 싶은데 망고도 안 팔고, 망고 파는 거 봤는데 망고가 펄해요. 누런 거 먹어야 되는데 달달한 거. 나 펄한 망고는 싫거든요. 쌉쌀해가지고. 아, 여기 낚싯배 이렇게 많은 거 보니까 낚시하고 싶다. 낚시 하시는 분 한번 찾아가지고 어떻게 낚시를 한 판 해볼까요? 일단 한번 또 쓱 재밌는 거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너무 멋있지 않아요? 바로 뒤에 이런 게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 묘예요, 묘. 묘들인데 묘가 엄청 이쁨. 디자인도 그렇고 색깔도 그렇고 되게 다양하다. 어머, 어머, 어머머머. 가는 길이 저기 새가 있어요? 저는 보이는데 안 보이시죠? 날아갔어요. 그리고 어떤 묘는 되게 초라하고 뭔가 초라하다고 해야 되나? 심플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렇고, 어떤 묘는 또 되게 화려하고.
아, 저 끝까지 올라가려고 했는데 이게 될까? 우리나라는 이제 땅이 좀 부족하기도 하고 이런저런 이유로 화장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보니까 베트남은, 아니 베트남이라서 그런 건지 리선섬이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곳은 이렇게 매장을 많이 하나 봐요. <coughs> 저렇게 그냥 흙무더미가, 에? 흙무더미만 있는 묘도 있는데요. 좀 무섭다 이건. 왠지 여기 바로 계실 것 같아요. 여기 언저리에. 되게 소박한 묘, 리치한 묘 섞여 있습니다. 저긴 되게 부자 묘 같다. 저기 따로 이렇게 집처럼 뚜껑 있는 묘. 아니, 뚜껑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고 지붕. 지붕이 있어가지고 비 오는 날에도 추도할 수 있는 그런 묘도 있어요. 와, 저기서 잠깐 또 추도를 잠깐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배 아파. 이거는 엄청 묘가 좋다. 되게 고급스럽다고 해야 될까? 이거 붙여. 딱 봐도 되게 대단하신 분이셨나 봐요. 어? 저 청소를 하셨나? 이렇게 있고 여기서 이렇게 내려다보면은 오, 빨간 국기가 세상 마상. 국기 정말 많아요. 배에도 있고 묘에도 있고 집에도 있고. 국기 장사하면 잘 팔리겠다 이거. 여기 앞에도 바로 있었네, 큰 거. 헐라. 아, 여기 위로도 조금 더 있긴 한데 굳이 갈 필요 있을까요? 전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날씨가 되게 흐리고 파도 보세요. 저거. 아우, 올 때 아까 배에서 장난 아니었어요. 와, 서핑하기 좋겠다. 다시 내려가 봅니다. 아, 이거 거슬려. 망자들의 마을이랄까나. 네, 그렇습니다. 방금 약간 그런 상상을 했어요. 내려오는 길에 묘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갑자기 언데드가 나와서 나를 공격하면 어떡하지? 근데 공격하는 건 좋은데 저는 외국인이라서 말이 안 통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진짜 너무 답답하겠다. 그런 생각을 쓰잘데기 없는 생각을 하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힘들어. 아, 더워. 아까 추웠는데요? 다시 더워졌어요. <laughs> 운동해서요.
싸돌아다니다가 갈 데가 없어서 다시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휴, 날씨 안 좋아. 아니 근데 아까 오는 길에 막 따끔따끔해서 보니까 보이십니까? 이 도깨비 풀? 같은 거 엄청 많이 붙었음. 그 묘지에서. 이런. 되게 따가워요 이거. 그리고 엄청 독해. 우리나라 도깨비 풀보다 훨씬 독해. 이거 봐요. 오이씨. 바다다. 바다야. 저기 어떤 아저씨가 낚시하걸랑요? 저도 끼워달라고 하고 싶은데 안 끼워주겠죠? 물 하나 볼까? 근데 중요한 거는 저기 어떻게 들어가요? 막혀있는데? 어떻게 들어가셨지? 나도 들어가고 싶다. 아저씨, 저도 들어가면 안 돼요? 이분들 어떻게 들어갔을까? 저도 들여보내주시면 안 될랑까요? 아니 저기는 어떻게 들어간 거지? 여기 어떻게 들어가시셈? 어떻게 나올 거셈? 모르겠어요. 입구가 보이려나 모르겠네. 여기 연이 엄청 많아요. 안 보이죠? 이렇게 하면 좀 보이나? 좀 보인다. 여기 애들은 연 날리는 걸 좋아하나 봐요. 아까도 아빠랑 애기들이랑 연 날리고 있더라고요. 여기 뭔가 느낌 좋죠? 여기서 뭐 찌끄만 거 먹어보겠습니다. 출출하걸랑요? 바다가 보이는 거 보니까 약간 비쌀 것 같기도? 비싸봤자지. 저 방금 ATM기에서 돈 뽑았습니다. 돈이 완전 많죠. 뿡어들이 나 먹을 거 있는 줄 알고 막 몰려드는데 먹을 게 하나도 없네. 미안. 이게 리선섬 특산품인 마늘입니다. 되게 조금이에요. 애기 마늘이야, 애기 마늘. 약간 무슨 일본 신사 같은 토리 같은 게 있네. 오, 너무 무섭다. 근데 저렇게 무서운데 여기 수영하고 있어요.